페트병은 이제 수거가 돼서 이제 색깔별로 선별이 되고, 이 분쇄 세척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원료로 사용하는 이제 제조사 쪽에서 보다 편히 그리고 쉽게 재활용이 되고 이제 사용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작은 조각 형태의 플레이크로 만들고 있습니다. 이걸 녹여서 이제 실로도 만들 수 있고 솜으로도 만들 수 있고 부직포로도 만들 수 있고.